독이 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입니다. 정부가 지난 일월 설 연휴에 맞춰서 국내 여행 장려 차원에서 실시한 임시 공휴일 제도가 오히려 국내 여행에는 독이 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여행 리서치 전문기관인 컨슈머 인사이트의 주례 여행 행태 및 계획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이후 보복 소비로 인해 잠시 호황을 누렸던 국내 여행 산업이 다시 위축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참고로 컨슈머 인사이트에서 이천십오 년부터 실시하고 있는 주례 여행 행태 및 계획 조사는 매주 오백 명, 연간 이만 육천 명 정도에게 여행 관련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국내 여행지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도는 전년 동원 대비 십 퍼센트 감소한 팔십 퍼센트를 기록했고, 실제로 국내 여행을 실행한 최근 삼 개월 여행 경험률은 구십오 포인트로 전년과 비교하면 칠 포인트 정도 줄었습니다. 일 인당 국내 여행비 총 지출액도 삼 포인트 감소한 백십삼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조사기관 관계자는요, 경기 침체와 고물가, 고환율 등의 악재가 겹쳐 가처분 소득이 줄었음에도 육 일간의 긴 연휴 호재가 이런 경제적 제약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더 어렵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다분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해외여행에 대한 맹목적인 선망이 국내 여행 산업을 위축시키는 또 다른 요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출국자 수는 코로나 전인 이천십구 년에 구십칠 퍼센트를 기록했고 올해는 이를 넘어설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일본 여행이 압도적입니다. 일본 통계청의 출입국 통계에 따르면 올해 일월 일본에 간 한국인 입국자 수는 구십칠만 구천사십이 명으로 같은 시기 일본인 전체 출국자 수 구십일만 이천삼백이십오 명보다 많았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전문가는 국내에서는 초긴축 예산으로 여행을 하면서도 해외여행에는 더 많은 지출을 하는 빗나간 소비의식이 문제라면서 국내 여행산업이 활성화되지 않으면 국가 경제 전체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국내 여행산업을 보호하고 육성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쉽게 요약하자면 어려운 경제 상황과 이런저런 이유로 국내 여행은 줄고 또 여행을 가더라도 예산을 최소화하고 있는데 해외여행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늘고 있고 비용 역시 많이 쓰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해외여행과 국내여행의 비용 차이가 크지 않다고 하던데 맞나요?
이 부분은 흔히 제주도 갈 돈이면 해외여행 간다 이렇게 말하는 내용과도 살짝 비슷한 느낌입니다. 항공권 가격이 저렴해지고요. 동남아시아 등 일부 지역의 숙박비와 식비가 저렴해서 해외여행에 대한 비용이 생각보다 적게 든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컨슈머 인사이트에서 발표한 지난 칠 년간의 해외여행 지출에 대한 자료를 살펴보면 해외여행 시 국내 여행의 세 배, 그리고 제주 여행의 두 배 이상 지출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에 따라 화폐 경쟁력이 생기고 누구라도 해외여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해외여행 비용에 대해서는 그리 부담스럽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여행 비용은 여행지, 여행 스타일, 체류 기간 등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예산과 여행 목적에 맞게 잘 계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국내 여행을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실제로 국내 여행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여행 가는 봄 캠페인을 통해서 국내 관광을 활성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요, 삼월부터 오월까지 진행되며 다양한 혜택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민들이 국내 여행을 더욱 즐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방안입니다. 숙박 및 교통 할인, 비수도권 숙박 할인권 배포, 고속철도 및 관광열차 할인, 렌터카 할인 등을 통해 여행 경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지역 여행 상품 특별 할인전, 지역 여행 상품 가격을 낮추고 근로자 휴가 지원몰 할인 등을 통해서 지역 여행을 촉진합니다. 국민 참여 프로그램, 내나라 여행 박람회, 템플스테이, 코리아 둘레길 걷기 여행 주간 등 다양한 국민 참여형 여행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특별 여행 프로그램, 해양 관광 캠페인, 야간 관광 페스타 등 다양한 테마의 여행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이 외에도요, 스마트 관광 기술 도입, 지역 특화 관광 콘텐츠 개발 등을 통해서 지역 관광을 지속적으로 활성화하려는 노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 여행지 추천해주세요.
하, 이 부분은 살짝 고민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실 우리나라에 좋은 곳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 방송을 보면서 아, 여기 한번 꼭 가보고 싶다고 생각한 곳으로 몇 곳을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요, 제가 요즘 즐겨보는 방송은 자연인과 동네 한바퀴입니다. 여행은 볼거리, 먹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핵심인 것 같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태백시. 태백시는 강원특별자치도의 자연과 역사 그리고 특별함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태백산 하늘 전망대, 용연동굴, 석탄박물관은 아마 필수 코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태백시에 가시면은요, 감자 옹심이, 한우, 닭갈비, 그리고 태백 산채만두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 여수시, 국제해양관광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전라남도 여수시는요, 삼천여 그루의 동백나무로 가득 찬 붉은 섬이죠. 오동도. 여기가 그냥 갑입니다. 갑. 해상 케이블카에서 볼 수 있는 바다도 멋진데요. 여수는 여수 밤바다 이런 노래 들어보셨죠? 이 노래처럼 밤바다와 밤에 즐길 수 있는 먹거리, 즉 야시장이 아주 화려합니다. 게장백반, 갓김치, 그리고 갈치조림 등이 유명하며 사실 여수에서는요, 식당 아무 곳에나 가도 다 맛있어서 살을 찌우는 그런 도시인 것 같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그래도 제주는 제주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마지막 여행지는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제주시하고 서귀포시로 나뉘는데요. 저는 강력히 서귀포시를 추천합니다. 일단 서귀포시는요, 어디를 가든 그저 딱 그냥 힐링 존입니다. 서귀포시는 자연이 웅장함을 자랑하는 곳이 많습니다. 웅장한 돌기둥들이 병풍처럼 펼쳐진 대포 주상절리, 하늘과 땅이 만나는 연못이라 불리는 천지연 폭포, 수중폭발 분화구인 성산 일출봉 등이 대표적입니다. 섭지코지는 제주도를 대표하는 비경 중의 하나로요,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여행지입니다. 먹거리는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에서 즐겨보세요. 색다른 꽁치김밥도 있고 흑돼지와 갈치조림도 역시 맛있습니다. 오늘은 국내 여행산업의 통계를 살펴보고 다양한 의견을 나눠보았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국내 여행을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튜브는 매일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또 톡튜브 하세요.